어떤 결과를 얻기 위해서 말이야. 어떤 결과를 얻기 위해서 어떤 함수를 사용을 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수식을 작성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결과를 얻어내고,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다른 함수를 사용을 해가지고 수식을 작성해서 이렇게 같은 결과를 얻어내고, 또 C라는 사람도 이렇게 작성을 해서 또 이렇게 같은 결과를 얻어냈다. 그 다음에 이제 365라는 걸 사용을 하면서 XLOOKUP 같은 함수를 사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같은 결과를 얻어냈다. 이렇게 다양한 방법이 있단 말이지. 가는 길은 똑같아. 방향은 서울로 가는 거야. 서울로 가는데 가는 길은 여기저기 들려서 가는 경우도 있고 그냥 똑바로 가는 경우도 있고 뭐 그렇게 되겠지. XLOOKUP 함수, 여기서 이제 여기서 365가 되면서 뭐 XLOOKUP으로 해도 방향은 뭐 같은 방향으로 결과는 같은 결과를 얻어낸다 이거지. 근데 이제 365 버전에서 요쪽은 획기적으로 변한 것이, 여기 이건 다른 건 뭐 별로 없어. 다 똑같아. standalone에서 계속 쓰던 거는 뭐 거기서 거기야. 응? 그런데 365에서는 요게 획기적으로 변한 것이 여기에서 떼거리로 떨어지는 결과가 배열 상수가 여기 결과값이야. 그럼 요것을 여기 몇 개가 떨리지? 하나, 둘, 셋, 넷. 그래가지고 개수를 열방향으로 4개든가 혹은 행방향으로 4개든가 이렇게 해서 요게 세미콜론이면 이쪽 방향, 콤마면은 이쪽 방향, 이렇게 가름을 해가지고 사용자가 이렇게 범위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control shift enter를 쳐가지고서 목표하는 값을 얻어냈지. 근데 이 365에서는 이 사용자가 범위를 지정을 하고 Control Shift Enter 이거 안 쳐도 되게 해줄게 한 것이 365야. 요게 다른 거야. 그러니까 365에서 배열, 이런 배열 상수라는 것이 결과로 떨어진다는 그 개념 자체가 없으면은 365를 사용을 하면서 어떻게 우연히 넣다 보니까 값이 이렇게 쭉 하고 여러 개가 딱 떨어져 버린 거야. 그냥 내가 여기 결과 얻으려고 그런 건 요 한 셀인데 주변으로 확 막 쏟아져 내리는 거야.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쪽으로 확 값이 이렇게 떨어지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이렇게 여기 내가 여기다 한 셀에다가 무슨 결과를 얻으려고 그랬는데 이만큼이 결과가 얻어진 거야. 이렇게. 이거 왜 이러지? 이상하네 이거. 이거 프로그래밍이 좀 이상한데? 왜 내 엑셀이 이렇지? 그런 바보 같은 소리를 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기존 PC 버전에서 하던 거, 배열 수식을 입력하던 거, 이것이 숙달된 사람들은 365에 가면은 우와, 이거 편리하네 이렇게 되는 거지. 그거야. 지난 동영상에서 레몬을 여기서 찾고, 레몬을 찾고 D란 값을 여기서 찾아서 아주 요것과 요것이 교차되는 값을 찾아서 요 값을 찾았다. VLOOKUP을 하고 XLOOKUP도 했다 얘기지. 그래서 XLOOKUP 가지고 하면서 기존에 standalone에서 하던 습관대로, 아, 가만 있어봐, 여기서 이거를 전달을 해달라는 거지. 두 번째 매개 변수가 첫 번째 찾을 때 요 매개 변수하고 이 범위의 크기하고 똑같이 생긴 게 행개수가 똑같은 거, 행개수가 똑같은 것을 여기다 전달을 해라 그러네. 두 번째 매개 변수를. 응? 그러니까 요만큼 요 한 덩어리 레인지를 찾으려니까 standalone에서 하던 습관대로 index match 함수를 사용해서 인덱스의 행번호를 0으로 해주면은 여기 지정된 여기 D열, 여기 매치 함수를 찾은 이 몇 번째 D열에서 열에서 열의 이 전체 범위 행을 전체 0이기 때문에 어디 위치가 지정이 안 됐잖아. 만약에 요걸 3이라고 줬으면은 3이라고 줬으면 하나 둘 셋 요 값, 요거 하나만 전달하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요렇게 하나만 전달하면은 XLOOKUP은 매개 변수 찾는 값, 그 다음에 두 번째 매개 변수는 이렇게 한 덩어리, 그 다음에 세 번째도 어떤 뭐 열의 위치가 아닌 하나의 덩어리, 요거에 요거하고 요거하고 대등한 관계가 있는 하나의 덩어리를 전달을 하기를 원한단 말이야. 그래서 인덱스 함수를 사용해 가지고 우리가 흔히 사용하던 방법을 여기다 사용을 했던 거지. 근데 이것을 XLOOKUP을 잘 이해하면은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요걸 하면서 아, XLOOKUP이 그 특징이 그거로구나. 이 특징을 완전히 잡는 거야. 응? 특징을. 그래서 특징을 잡는 거를 365에 가서 이제 해보자고. 자, 365 XLOOKUP 하고 괄호 열면 찾는 값이란 말이야. lookup value. 뭘 찾을래? 나 애플 찾고 싶어. 애플. 근데 어디서 찾는 건데? lookup array. 여기서 찾는 거야. 이렇게 찾는 거야. 그러면 그래, 그렇게 찾아가지고, 그러고서 찾아가지고 그거에 대한 결과값은 뭘 원하는데, 응? 그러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D, 요거 B지, 요거 B, 예, 요만큼의 여기서 찾아가지고 줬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두 개야. 자, 지금 요게 찾는 값이 있는 범위, 요것은 돌려줄 값이 있는 범위. 응? 그러면 애플에서 돌려줄 값은, 그럼 여기서 얘놈이 애플을 찾았으니까, 요 찾는 범위에서 애플을 찾았으니까 애플하고 같은 행의 위치에 있는 1600이 결과값이 되는 거지. 응? 자, 엔터. 1600. 그지? 1600 된 거야. 근데 이번에는 아, 여기 말고 B하고 C열 두 개를 같이 가졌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B하고 C 두 개 중, 두 개에서 이게 두 개 이제 돌려주는 return value, return array, return array를 두 개 열을 잡아줬어. 그러면 여기서 좀 찾는 게 애플이면은 애플에 해당되는 행의 범위 1600, 1400 이 두 개가 배열상수로 한꺼번에 떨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두 개의 셀의 값이 떨어지는 거야. 자, 엔터. 그렇지? 1600, 1400이 돼버렸네. 그지? 이야, 그거 신기하네. 다시 F2 키 눌러서 요번에는 이번에는 이거 전체를 이렇게 딱 이렇게 잡고 싶어. 이렇게 여기에서 return array가 이 범위에서 돌려줬으면 좋겠어. 그럼 여기서 여기 찾는 범위에서 애플 찾았잖아. 애플 찾으면 여기 1400, 1600, 1400, 1800, 1900이 다섯 개가 한꺼번에 다 떨어지는 거야. 배열상수로. 응? 그래, 엔터. 그럼 여기 다섯 개 열의 값이 다 들어가는 거야. 엔터. 그치? 이렇게. 아, 야, 그거 신기하네. 그지? 이렇게 된 거야. 아, 야. 그러면 다시 또 어떻게 할까? 이번에는 이렇게 세 개만 해볼까? 이렇게 세 개만. 이렇게. 이때 반드시 이 행의 개수, 행의 위치, 여기 찾고자 하는 범위, 응? lookup array하고 return array의 이 행의 개수 위치는 같아야 되는 거지. 이 열의 개수는 상관이 없지만, 엔터. 그럼 세 개만 떨어지는 거야. C, D, E의 값이 이렇게 세 개만 떨어졌지. 그지? F에 해당되는 1400, 1800, 1900 이렇게 떨어진 거야. 그러면 요거를 이쪽에서 찾으면 어떻게 되나? 자, XLOOKUP 여기에서 lookup value는 B야. B. B를 찾고 싶어. B를 찾는데 이번에는 어디서 찾냐면은 lookup array는 어디냐면은 여기지. 여기서 찾는 거야. 이렇게 찾는 거야. 야, 여기 찾았는데 그럼 return array는 어디가 되냐면은 돌려주는 배열 상수가 이제 어디냐 이거지. 이 범위를 전체를 잡았다고 치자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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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응? B에 해당되는 요거 B 행에 요거 B 값이 있는 요거에 그 밑으로 줄줄이 다 떨어지는 거지. 그러면 다섯 개가 떨어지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요번엔 요거를 두 개만 해보자. 이렇게 이렇게 애플하고 레몬만 이렇게 두 개만 해보자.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두 개 하면 값이 몇 개가 떨어질 것 같아? 두 개가 떨어지지. 그지? 여기 찾는 것이 B열이고 B열에 요거 여기에 쭉 내려와 가지고 같은 위치의 것이 어디야? 1600, 1800이지. 그래서 두 개가 떨어졌지. 아, 야, 이거 개념이 다 완전 다르구나. 응? 아, 그래서 이쪽 방향으로 되고 이쪽 방향으로 되고, 그러니까 XLOOKUP이지. 쌍방향이 쌍방향. 응? 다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난 동영상에서 했던 것은 이렇게 인덱스 함수를 쓰지 말고 이렇게 썼어야 되는 거야. 그래야 XLOOKUP을 제대로 활용하는 거지. 자, 지난 동영상에서 이렇게 했었지. XLOOKUP 하고 찾는 값을 F를 찾았지. 찾아가지고 요것을 여기서 찾아라. 그리고 이제 콤마 찍고 그 다음에 return array를 찾는 데 있어서 아, 이거 이 덩어리에 해당되는 사이즈의 한 덩어리를 여러 개 수는 여러 개더라도 하나의 한 범위를 선택을 해가지고 전달을 해달라는데 이걸 어떻게 전달하지? 몰랐던 거야. 그래서 인덱스 함수를 썼었지. 인덱스하고 매치 함수를 우리 기존의 standalone에서 하던 방식을 했단 말이야. 근데 사실 여기서 이 한 덩어리를 얻어오려면은 B에 해당되는 이 한 덩어리를 얻어오려면 조금 아까 이 방향으로 했었잖아. 응? 행 방향으로도 했었잖아. 지금은 열 방향으로 지금 XLOOKUP이 찾는 거야, 지금. 근데 이제 행 방향으로 이 덩어리 한 덩어리를 주면 되네. 그럼 또 XLOOKUP을 또 쓰면 되잖아. 그지? XLOOKUP을 쓰고 찾는 값은 B 값이고, 그지? B. 그리고 lookup array 찾는 대상 배열은 바로 여기다. 그렇지. 그 다음에 돌려주는 값, 돌려주는 return array는 여기였던 거지. 이게 전체 선택을 하면 되지. 그잖아. 그지? 이해가 가지? 여기에서 B를 찍으면 요 B의 열에 해당되는, 그러니까 교차되는 요 부분을 가져온단 말이야. 응? 어. 그럼 여기서 XLOOKUP 가로 닫고 그 다음에 처음 시작하는 XLOOKUP 가로 닫으면은 어떻게 돼? 1600. 그럼 여기서 F를 오렌지로 바꾸면은 1500. 오렌지 B열 1500. 요거를 E열로 바꿔보면은 1800. 이게 됐고 1800. 그지? 잘 되잖아. 응? 그러니까 XLOOKUP을 그 두 번째 return array를 얻기 위해서 XLOOKUP을 한 번 더 썼다. 이게 되는 거지. 이제 충분히 이해가 가지. XLOOKUP은 말 그대로 X방향, 쌍방향으로 lookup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참 똘똘한 함수야. 아주 스마트한 함수야. 오케이.